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크라이나 드론에 러시아 폭격기 전부 초토화, 푸틴 당황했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 겁니다. 2025년 6월 13일 뉴스 밀덕군대 이야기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드론을 이용한 공격으로 러시아의 주요 공군기지 5곳에서 전략폭격기 42대가 폭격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타격된 기체 중에는 근대식 전략폭격기들이 포함되어 있어 러시아 공군 전력의 손실은 심각하다고 합니다. 이 같은 실패의 핵심은 폭격기들이 민감한 상황에서도 방어 격납고에 보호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드론이 상대적으로 저가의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주요 공군 자산을 무방비하게 노출시킨 러시아의 대응은 많은 의문을 낳게 됩니다. 중국, 미국의 격납고는 왜 다를까? 중국과 미국은 첨단 공군기지에서 방호 격납고 구축에 상당한 자원을 투자했습니다. 중국 J-10C 같은 중형 전투기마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방화 격납고에 보관되며 격납고의 입구는 유압식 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력 보호를 위한 필수 설계로 전투기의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게 됩니다. 미국 역시 완전 방호가 아닌 형태지만 주요 격납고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비 태세는 드론이나 소형 미사일 공격에 대한 대응 능력 측면에서 러시아와 비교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격납고가 덕인가 실인가? 방호 격납고는 분명 전투기와 전력 자산을 보호하는 데 유용합니다.
소형 위협이나 드론 공격도 막아낼 수 있고 전투기 보유량을 유지하며 생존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거대한 비용과 유지관리의 부담입니다. 러시아가 배워야 할 교훈은 어떨까? 러시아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호 시스템 전반을 재점검해야 합니다. 방호 격납고 설치가 어렵다면 임시 활주로 위에 이동식 덮개라도 도입하거나 드론 탄도탄에 대응하기 위한 통합 방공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조기 경보 레이더와 전자전 시스템을 드론 탐지 및 격퇴에 특화하도록 개발해야 합니다. 전장에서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대비는 공중전력 유지뿐만 아니라 국가 간 억지력 균형에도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떻든 값싼 드론을 효과적으로 막아 전략 투기를 보존하는 것은 매우 주요한 전투자산인 전투기의 보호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지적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